네, 안녕하세요. 파이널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어, 내일 점검이 요번 주 이제 목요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개최예정 이벤트랑 공지사항이 등록이 되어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한 세 시간에 걸쳐서 벤누를 이제, 어, 도전을 해봤었는데, 한 턴수가 칠십 턴수? 한 정도 투자해서 깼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좀 오래 걸려서 좀 깼는데, 어, 어느 정도 갈피를 좀 잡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개최예정 이벤트로는 Deus EX Mankind Divided라는 이제 협업, 협업인 것 같아요. 파이널판타지 Brave Exvius랑 Deus 이엑스라는 게임이랑 이제 협업을 맺어서 이렇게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 같은데, 요번 주 금요일부터 십칠 시부터 이 주 동안 이제 구월 육일 목요일 십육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이 되고요. 레이드 소환 기간은 네, 일주일 더 기간을 줍니다. 그래서 차원의 틈새 기계 오고가 등장하게 되고, 이 녀석을 처치해서 이벤트 포인트와 레이드 코인을 획득해서 개인 달성 보상이랑 그 다음에 레이드 코인으로 레이드 소환을 이제 해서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한정 장비로는 이제 라인베커라는 라인베커 지 팔십칠 엠에스지엘이라는 총계열 무기인데, 어, 공격력 백을 백이고 불속성을 자랑하고, 그 다음에 양손무기 총입니다. 그 다음에 핵 바이러스 소프트웨어 장신구 계열이고 공격력 십오에 장착 시 핵 바이러스 소프트웨어가 사용 가능해진다고 되어 있는데, 핵 바이러스 소프트웨어는 물리공격 시 기계형 마물에게 주는 피해량이 상승하는 효과입니다. 기계킬러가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개량형 기계킬러냐 아니면은 그냥 기계킬러냐, 그게, 그게 이제 퍼센테이지를 보고서 따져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땐 기계킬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코트다 G를 공격력 십의 번개 속성 총계열이고 장착 시 개량형 기계킬러가 사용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양손무기. 음, 공격력이 십밖에 안 돼서 아무리 개량형 기계킬러가 장-, 사용 가능해진다고 해도 음, 좀 의문이네요, 쓰일지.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트러스트 마스터 보상 아이템이랑 그 다음에 여러 이제 재료 아이템들, 그 다음에 여러 이제 길거북이랑 그 다음에 사보텐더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칠성 각성을 해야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레이드 소환에서 많은 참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Deus EX 픽업 소환 기간 한정인데요. 칠성 캐릭터는 아담 젠슨과 빅토르 마르첸코 두 녀석이고, 바클라프 콜로는 육성, 그 다음에 프랭크 프리차드는 오성. 이렇게 해서 요번 주 금요일부터 이제 등장 확률이 상승하는데, Step up 소환으로도 step up 소환이 이루어지는 캐릭터들이네요. 일단 아담 젠슨을 보게 되면 오성 시작이고 정보원이라는 직업을 가진 친구네요. 공격형 딜러고 Super Trust Master 보상으로는 젠슨의 트렌치코트, 지금 아담 젠슨이 입고 있는 코트인 것 같은데 공격력 삼십오에 방어 이십, 정신 이십, 장착 시 스와트 전문가라는 총 장착 시 공격력이 상승하게 되는 어빌리티가 사용 가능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Super Trust Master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 기간 한정이라서 Super Trust Master를 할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아니, 저 같은 이제 무과금 유저들이 기간 한정이 아니라면은 언제든지 얻을 수 있어서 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많이 뽑아서 Super Trust Master 보상을 바-, 하고 싶, 받고 싶으면 아담 젠슨을 많이 뽑아라 이건데, 결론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음, 라페스를 충전해라 이거겠죠. 저는 네, 충전하지 않을 겁니다. 트러스트 마스터 보상으로는 티에프 이십구 에이전트는 이제 한손용 무기 둔치에 두 개 장착 시 장비의 공격력이 상승하고 총, 검, 격투 무기 또는 투척 무기 장착 시 공격력이 상승하는 아주 양호한 어빌리티네요. 그 다음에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요번 픽업에서 가장 멋있다고 생각되어지는 빅토르 마르첸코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방패 계열이니까 이제 탱커형인 것 같고, 일단 생긴 것만 봐도 되게 듬직하게 생겼네요. 일단 Super Trust Master 보상으로는 마르첸코의 비밀, 중갑 장착 시 방어력이 상승하고 수면 마비 혼란 석화 무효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Super Trust Master 보상인 만큼 방어력이 많이 오르겠죠. 일단 퍼센테이지는 정확하게 위키에 등록이, 캐릭터가 등록이 돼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그 다음에 트러스트 마스터 보상으로는 에너지 컨버터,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 상승, 방어력 삼십 퍼센트 상승, 매 턴마다 에이치피와 엠피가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부여 어빌리티로는 증강 타이탄, 자신에게 배리어를 부여하고 자신이 받는 물리 피해량이 감소하고 이 턴 동안 일시적으로 자신이 적의 공격이 될 확률이 상승합니다. 네, 요거는 뭐 자세하게 캐릭터가 이제 등록이 되면 알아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증강기술 전문가라는 직업을 가진 바클라프 클럽, 공격형 딜러네요. 타임머신의 비밀, 공격력과 에이치피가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물리공격 회피 오 퍼센트가 상승하게 되는 아주 중급, 음, 저급한 어빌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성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어빌리티가, 어, trash네요. 네, 솔직히 요번 픽업 소환에서는, 어, 빅토르 마르첸코는 솔직히 좀 얻고 싶긴 한데, 네, 욕심을 내고, 내고 싶진 않습니다. 어차피 Super Trust Master 보상하려면은 최소 오성 네 마리 아니면 다섯 마리를 얻어야 되는데, 일단 처음에는 칠성 각성하기 위해서 변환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육성 두 마리가 있어야 슈퍼 트러스트 보상이 되니까 최소 네 마리를 뽑아야 되는데, 솔직히 네 마리는 좀 한 마리만 뽑아도 솔직히 잘 뽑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두 마리까지도 바라지도 않고 네 마리는 좀 에반 것 같습니다. 무과금 입장에서는. 네, 이렇게 픽업 소환이 이루어지고, 네, 공지사항으로는 네, 차원의 틈새 강림의 틈에 신규 퀘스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목요일부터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흉포한 고대병기 오메가. 어, 그 위키를 봤었는데 난이도가 별 십사더라, 열네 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첫 완료 보상으로는 오메가의 훈장이라는 공격력 마력 삼십오 올려주고 에이치피, 엠피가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는 아주 좋은 장신구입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네, 이런 보상 아이템들이 있고, 일단 환수를, 어, 차원의, 그러니까 보스몹을 처치해서 이렇게 치-, 팔성 어빌리티를 주는 거는 이제 요 녀석이 처음인데, 파동포라는 스킬이고 이 턴에 일 회 사용 가능하고 적 전체의 일부 방어 무시 피해 플러스 방어력과 정신력이 감소하는 아주 양호한 팔성 스킬인 만큼 뭐 방어 무시 피해 그 무시하는 비율도 높을 것 같고, 피해의 배율도 높을 것 같고, 네, 방어력과 정신력 감소율도 상당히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림의 틈에 있던 이제 안테노, 안테노라가 더 강력해져서 이제 진 강림의 틈에 신규 퀘스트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요 녀석도 이제 팔월 이십삼일 등장하게 되는데, 보상 아이템으로는 이제 기존의 강림의 틈에서 가시메이스였는데 이제 개량형 가시메이스가 등장하게 되고, 공격력 백십칠에 일정 확률로 독과 석화를 부여하며 장착 시 개량형 인간 킬러가 사용 가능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철퇴목이라 이거를 깰 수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나중에 또 뭐 철퇴를 쓰는 좋은 캐릭 공격형 딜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깨놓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네, 이런 보상 아이템들이 있다고 합니다. 보상 아이템들이 썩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점검으로는 요번 주 목요일 십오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세 시부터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장비 강화 구슬이랑 네, 다른 건 몰라도 장비 강화 구슬은 절대, 어, 허무하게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장비 구슬 이벤트가 요번 주 금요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요번 주 금요일에 끝나고 나서 언제 또 진행이 될지 모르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최대한 언제까지냐?
아, 요번 주 목요일 점검 시작 전이네요. 그럼 시-, 목요일 십오 시 전까지니까 그러면은 내일, 내일, 아, 오늘 화요일인가? 아, 오늘 화요일이네. 이틀, 하루하고 한 이틀 정도 남았는데 이틀 동안 충분히 장비 구슬, 강화 아이템 구슬을 충분히 활용하셔서 기존에 있던 아이템들을 좀 더 강력하게 만들어서 보스전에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팔월 넷째 주 개최예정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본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